아, 거기 오지게 오건데.
바람 소리 오지게 나건데.
언제
나만이 딱 깰라. 나만이 두두두두
따다 물어봐.
도도한 이다켈라. 너 한, 누군데? 아, 무인건데. 아,
이와
도도한 바람 소리 오실 건데.
리리리리 지금 완전
간 김에, 간 김에. 아, 귀엽다. 아, 아, 저거 사고 싶어. 혼자 하고 싶다, 갑자기. 도도한, 어차피 짤방이야, 저 어차피 이거 데이터 없어, 거의.
너 뭐야, 별로 데이터 없어.
데이터가 별로 없는데 이렇게 킹겨. 유명인데. 네, 아, 아스트라게. 아, 반장 낑겨. 네, 내일 반장 낑거. 내 아빠 한숙이 좀. 또 지랄, 지랄, 지랄을 하는데.
네!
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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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 어, 바람 소리.
오야 반소리, 오야 반소리. 아, 마스크. 아,
마스크, 마스크.
비 오니까 잠깐만 마스크 끼자. 잠깐만 마스크. 오케이.
잠깐만. 저기요. 잠깐만, 잠, 잠깐만, 잠깐만. 음, 넌네 방에 죄송하여, 방.
도도한 내 말이 다 때. 이것도 저작권도 못.
가위, 바위, 뽀, 뽀, 이씨. 개무서네. 너도와, 어, 그거 들어. 너들의 카텔라. 왜 출출이 안 돼? 번떡이 내 말이 개무서네. 번떡은 일을 해라, 일을. 번떡아, 일을 해라, 일을 해. 됐다. 옛날보다 없어, 이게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 가위바위. 무작위. 응, 이거 다 분호주야. 근데. 도도와 나만의 카텔라. 아빠 일단 깨워, 빠이. 음, 음, 음. 요즘 오늘 할 거냐? 네 시 되지, 방금. 네 시에 반전 안 낄게요. 아빠 있는데. 여기 어때? 어, 그렇지. 너도 귀여워. 나만의 카테라. 라라라라라라. 안 들린다. 아, 스피커가 여기 있죠. 그지 않고. 네. 오늘 선택이 위에서 이상 죄송하고 왜 또 막히는 저도와 몇 번? 육 번. 나빼나 나만 나만 내 거니까.
음, 음, 음. 바이바이. 음.